안녕하세요, blueskyleon입니다. 네, 저번 주 911 GTS 발표에 이어 이번에는 카이엔 터보 GT, 지금껏 포르쉐 SUV에서 볼 수 없었던 최강의 성능을 갖고 있는 그런 카이엔이 탄생했습니다. 와, 터보 GT라니. 이 GT라는 네이밍은 왠지 뭐 GTS랑 좀 비슷하죠? 근데 이제 터보 뒤에 GT가 붙는 것은 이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란투리스모라는 단어를 붙여서 뭔가 최상의 고성능 위에 더 고성능을 이제 포르쉐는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보시는 이 카이엔 터보 GT는 페라리만큼 빠른 그런 SUV입니다. 페라리만큼 빠른 SUV가 최초로 나왔어요. 뉘르부르크링을 7분 38초로 통과했던 페라리 458 이탈리아와 같은 랩 타임을 갖고 있어요. 이 카이엔 터보 GT가요. 정말 대단하죠? 실제로 뉘르부르크링을 제일로 빠르게 달린 SUV라고 합니다. 자, 한번 봐볼까요? 네, 카이엔 터보 쿠페, 카이엔 터보 GT. 네, 카이엔 터보는 이제 558마력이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카이엔 터보 GT는 650마력입니다. 거의 911 터보 S와 같은 비슷한 출력을 갖고 있죠. 최고 속도도 286km에서 300km로 증가하였습니다. 엄청나죠? 이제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거의 2톤에 가까운 무게를 이 정도의 힘을 갖고 이 정도의 스피드로 달린다? 와, 이제 더 이상 이제 SUV라는 단어가 무색해진 것 같습니다. 650마력이라는 파워는 사실 이제 람보르기니 우루스에서 같은 파워이긴 한데 우루스보다 더 빠릅니다. 시작 기본 가격도 2억 3,400만 원으로 람보르기니 우루스보다 한 2천만 원 정도 더 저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카이엔 터보 GT 옵션을 구성해보면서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스페셜 컬러가 딱 두 개로만 되어 있네요. 하나는 크레용, 하나는 Arctic Gray. 크레용보다 조금 더 진한 색상이 바로 이 Arctic Gray라는 색상이네요. 이번에 카이엔 터보 GT를 대표하는 색상이 바로 이 Arctic Gray인 것 같으니까 이 색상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모습은 노멀 카이엔 버전이 아니라 이제 카이엔 쿠페의 모습을 갖고 있는 것을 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제 보통 이제 카이엔 터보 같은 경우도 카이엔 터보 쿠페 뒤에 쿠페라는 단어를 붙였는데, 그러니까 카이엔 터보 GT는 카이엔 터보 쿠페의 연장선인 더욱더 최상위 모델인 것이죠. 자, 한번 외관을 쭉 살펴보니까 이 뒤에는 루프 스포일러가 조금 다르네요, 모양이.
원래 카이엔 쿠페에 있는 이 루프 스포일러 쪽에 옆에 이제 카본 같은 재질 이렇게 왼쪽 오른쪽에 딱 붙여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루프 스포일러를 새롭게 디자인한 게 아니라 원래 디자인에다가 좀 뭔가를 이렇게 첨가해서 갖다 붙인 느낌? 그 부분이 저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휠 같은 경우는 22인치 GT 디자인 휠, 이 금색 휠이 이제 기본 디자인 휠로 딱 지정이 되어 있네요. 이 휠은 사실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해야만 갖고 올 수 있는 그런 휠 디자인이었는데 기본 선택 휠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 추가적으로 GT 인테리어 패키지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내부에 이제 시트 쪽도 그렇고 이제 금색 무늬의 패턴이 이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 알칸타라 스티어링 휠에도 이제 노란색 센터 밴드가 들어가고 RPM 타코미터의 바늘 색깔도 노란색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알칸타라가 중간중간 같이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보니까 대시보드도 알칸타라로 되어 있고 시트의 일부도 알칸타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GT 패키지를 기본으로 가져간다면 통풍 시트를 선택하지 못할 것 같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 카이엔 터보 GT는 고성능을 상징하는 모델이니까 글라스 루프는 빠져버리고 카본 루프가 이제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배기 파이프 보이시죠? 카이엔 GTS 모델의 스포츠 배기 파이프 모양을 그대로 갖고 오면서 얘네들을 이제 티타늄으로 제작을 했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18kg 정도 무게를 감량시켰다고 합니다. 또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느낌이 오시나요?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카이엔 쿠페에 제일 잘 어울리는 디자인, 그리고 포르쉐에서 미는 디자인인 스포츠 패키지 블랙, 스포츠 블랙 패키지를 이 카이엔 터보 GT의 기본으로 장착시켜줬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이런 플라스틱 트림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휠 아치 쪽에도 조금 더 두꺼운 블랙 플라스틱 트림을 이렇게 붙여줬죠. 네, 뒤에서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이엔 쿠페라는 모델이 SUV의 어떤 쿠페형 모델이잖아요. 쿠페형 모델이지만 그래도 SUV니까 어느 정도 그러니까 몸집이 거대하단 말이죠. 그 모습을 조금 더 얄쌍하고 날렵한 모습을 이제 모터로 가져가기 위해서 전체를 똑같은 바디 색상으로 칠해지는 것보다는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이렇게 블랙 트림을 넣어서 나는 정말 달리는 그런 고성능 SUV다, 고성능 스포츠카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 겁니다. 네, 옵션을 빠르게 하나씩 봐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인테리어를 이런 것도 적용을 시킬 수가 있어요. 건빨 조합을 적용을 시킬 수 있지만 GT 패키지는 이제 포기해야 되는 겁니다. GT 패키지는 카이엔 터보 GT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패키지다 보니까 그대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 녀석도 911 터보 S처럼 초고성능 모델이다 보니까 제 생각으로는 웬만한 옵션들은 다 그냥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익스테리어 쪽에서는 딱히 넣을 게 보이진 않고요. drivetrain chasis를 보면은 미션은 포르쉐 dual clutch PDK가 아니라 팁트로닉 S 미션입니다. 카이엔에서만 이게 쓰이고 있는 토크 컨버터 방식의 미션이긴 한데 PDK 못지않게 생각보다 반응 속도가 엄청 빨라요.
그런데 이 카이엔 터보 GT에서는 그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그렇게 미션을 튜닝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밑에 보면은 포르쉐 세라믹 브레이크 그리고 블랙 캘리퍼가 있는데 120만원 옵션. 이걸 보면은 이제 카이엔 터보 GT는 세라믹 브레이크가 기본 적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캘리퍼를 블랙으로 바꿀 필요는 없으니까 얘는 그냥 넘어가고요. 그런데 light and vision을 보면은 카이엔 터보 GT 헤드라이트가 기본적으로 PDLS 플러스 헤드라이트가 아니네요. 이거는 반드시 넣어줘야겠다. 기본이 아니네. 아, PDLS 플러스 옵션이 무료 옵션이네요. 무료 옵션이고 이 틴트된 PDLS 플러스 옵션이 70만원. 틴트된 PDLS 플러스랑 그렇지 않은 일반 PDLS 플러스랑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약간 high glossy 느낌이 이제 틴트 쪽에서 더 있긴 한데 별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일반 요 PDLS 플러스 옵션을 넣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넘어가고요. 아, 요런 거 Exclusive tail light. Tail light가 clear하게 바뀌는 요 tail light 옵션을 넣어도 뭐 취향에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쁘긴 합니다. 저는 빼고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Comfort and Assistance System을 보시면은 여기서는 HUD를 넣으실 분 넣으셔도 되고 저는 패스하고요. Night Vision View, 열감지 카메라로 볼 수 있는 옵션도 딱히 넣을 필요는 없겠죠. Lane Change Assist는 이 정도 넣어줘도 괜찮겠다. Adaptive Cruise Control. 근데 제가 카이엔 쿠페를 샀을 때 이 ACC 옵션을 넣지 않고 샀거든요. 근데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장거리 주행이 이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 그런데 이제 가끔씩 장거리 주행을 갈 때 ACC 옵션을 추가하지 않았던 게 약간, 아주 약간의 아쉬움으로 다가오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ACC 옵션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soft close door, 이거는 이제 문이 살짝 닫혔을 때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인데 어떤 손가락 절단 사건 이슈가 있었죠. 그런 부분 때문에 제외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건 넣어줘야 돼요. 요거 Exclusive Design Gear Selection, 요걸 넣어줘야 기어 knob가 조금 더 예쁘게 바뀝니다. 저는 이제 요거 안 넣은 걸 좀 후회하고 있어요. 일반 기어 knob가 그립감이 별로 좋은 편이 아니고 뭐 그렇다 보니까 그런데 카이엔 터보 GT는 잘 보니까 알루미늄 knob를 제외한 부분이 가죽이 아니라 알칸타라 재질로 덮여 있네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통풍 시트. GT 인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통풍 시트는 적용이 불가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 가운데 부분이 알칸타라 재질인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통풍 시트는 좀 포기할 수밖에 없겠죠. 이 카이엔 터보 GT 모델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로백이 3.3초, 그리고 650마력, 거의 슈퍼카에 가까운 그런 제원을 갖고 있어요. 이 녀석은 일상 주행보다 어떤 달리기에 조금 더 많이 집중된 모델이다 보니까 편의상보다는 조금 스포츠성과 멋스러움에 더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벨트 색상도 기본적으로 요 금색 형태, 네오디움 그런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딱히 색상을 바꾸지 않아도 되겠죠? 이 기본 색상도 되게 멋진 것 같습니다. 넣을 게 진짜 없어. 그리고 인테리어 카본 옵션에서도 door sill illuminate가 기본 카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본 옵션에서도 넣을 게 없는 것 같네요. 알루미늄 옵션에서도 없어요. 오디오는? 오디오는 보스 시스템을 무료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부메스터로 가실 분은 부메스터로 가셔도 되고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2억 4,240만 원. 옵션가가 고작 830만 원밖에 추가가 안 됐네. <laughs> 너무 아껴서 놓은 것 같은데. 정말 그러네요. 이 달리기와 초고성능에 집중되어 있는 카이엔 터보 GT, 이 녀석의 성격에 맞게 최대한 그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2억 4천에 세상에서 제일 빠른 SUV, 그게 이제 람보르기니도 아니고 벤틀리도 아니고 롤스로이스도 아니고 BMW도 아니고 포르쉐입니다. 뭐 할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세상에서 제일 빠른 SUV인데, 페라리만큼 빠른 SUV인데, 그냥 SUV 한 대로 공도에서 신나게 달리고 서킷에서도 신나게 달리고, 그리고 V8 엔진의 엄청난 배기음까지, 그리고 남들보다 조금 더 다른 유니크한 그런 최고의 SUV를 원한다면 <laughs> 얘네요. 예.